자, 오늘은 일자목 그리고 거북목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다 좋아요. 뭐 그거 하셔도 도움이 분명히 됩니다. 근데 저는 꼭 요거 하나 잊지 않으셨으면 하는 게 뭐냐면, 자, 우리가 건강한 척추는 요 모양이에요. 자, 그런데 일자목이 된다는 건요, 또 그리고 거북목이 된다는 건 바로 이제 이런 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허리가 어때요? 허리에 곡선이 없어졌죠. S라인이 사라진 겁니다. 이게 동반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일자목 거북목인 분들은 반드시 허리도 같이 교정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주먹을 쥐고 이렇게 누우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도 허리가 들어가겠죠? 아니면 좀 더 큰 공, 뭐 야구공이라든지 좀 딱딱한 공이 좋겠죠? 그거를 대고 누우셔서 거기서 좀 춤을 추셔도 되죠. 뭐 뭐든지 좋습니다. 이 허리를 집어넣는 게 핵심입니다. 허리를 집어넣고 같이 목 운동이 들어가야 일자목, 거북목이 풀립니다. 요거.